37번째 날 기도 계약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8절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아멘. 매다라는 단어에는 법률적인 의미로 무언가의 계약을 걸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있지만 어떤 목적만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목적을 이루는 과정도 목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하는 게 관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위대한 일을 하시는 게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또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에 계속 이어서 보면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적은 인원이 기도할지라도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지라도 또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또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다라는 말은 같이 묶는다라는 의미로서 또 특히 결혼 서약을 할 때 사용되는 단어와도 같은 말입니다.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것처럼 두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둘은 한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도 하나의 영이 되어가는 이 기도의 시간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다는 사슬에 묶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에 사슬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저 머릿속에 생각나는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헛되어 그분께 돌아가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들의 머릿속에 묶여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묵상을 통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마음속에 또 탄탄하게 묶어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 성경 말씀을 당신의 과거, 현재, 미래에 묶어두라. 여러분들 정말 오늘 합심해서 기도하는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탄탄하게 묶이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기도의 걸음 멈추지 마시고 또 어떤 유혹에도 잠깐 주님 앞에 서서 멈춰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